이가베 일 단계 오 주 활동입니다. 이번 활동의 제목은 미끄럼틀을 타요인데요. 미끄럼틀을 타보면서 각 도형의 특징을 인식하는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가베 친구들을 밖으로 한번 꺼내볼까요? 자, 먼저 이가베 친구 상자를 미끄럼틀처럼 미끄럼틀 대를 만들어주고 이때 우리 친구들에게 미끄럼틀을 탔었던 경험들을 이야기해 볼 수 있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지요. 자, 이가베 친구 중에서는 어떤 친구가 가장 미끄럼틀을 잘 탈 수 있을까요? 자, 동글동글한 공 친구를 한번 미끄럼틀을 태워볼까요? 동글동글한 공 친구가 놀이터에 놀러 왔어요. 나는 미끄럼틀 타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. 자, 동글동글 공 친구는 미끄럼틀을 아주 잘 탈 수 있었대요. 왜 그럴까요? 자, 둥근 기둥 친구도 미끄럼틀을 탈 수 있을까요? 자, 둥근 기둥 친구를 미끄럼틀대 위에 올려놓고 출발! 그랬더니 구르지 않아요. 왜 그럴까? 우리 아이들에게 왜 그럴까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요. 아이들이 이야기해 볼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? 그런데 여기서 둥근 기둥 친구는 굴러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둥근 기둥 친구를 옆으로 누워서 하나, 둘, 셋, 출발! 둥근 기둥 친구는 평평한 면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대굴대굴 구를 수 있는 곡면을 가지고 있기도 하대요. 자, 마지막은 튼튼한 상자 모양 친구를 한번 미끄럼틀 위에 올려볼까요? 튼튼한 상자 친구는 굴러가지 않아요. 둥근 기둥처럼 평평한 면이 있기 때문에 굴러가지 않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우리 일가베에서 봤었던 털실공도 한번 굴려볼까요? 거칠거칠 울퉁불퉁한 표면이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굴러갈 수 있을까요? 대굴대굴 잘 굴러갈 수 있대요. 그러면 우리 아이들에게 일갑의 공과 이갑의 공을 비교해 볼 수 있는 방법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 주 활동지입니다. 활동지를 준비하고 색연필을 준비하고 이가베의 도형 친구들을 준비해 봅니다. 자, 활동지의 제목을 살펴볼까요? 미끄럼틀을 타요. 우리 앞에서 이가베 친구들을 미끄럼틀에 태워보는 활동을 같이 한번 해봤는데요. 집중해서 해본 친구들이라면 얼마든지 동그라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 그림은 동글동글한 공 친구를 미끄럼틀에 태워봤네요. 자, 이 친구는 미끄럼틀을 잘 탔었나요? 잘 타지 못했었나요? 자, 잘 탔던 친구니까 동글동글 동그라미를 해줄게요.
두 번째는 둥근 기둥 친구인데요. 그림을 보았더니 둥근 기둥 친구의 평평한 면으로 미끄럼틀을 탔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었는지 생각해 보는 건가 봐요. 자, 평평한 친구는 굴러갈 수 있었나요? 아니요. 잘 기억한 친구는 X라고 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또 어떤 친구들이 남아 있었지요? 둥근 기둥과 상자 모양 친구도 미끄럼틀을 탔었는데 상자 모양 친구는 미끄럼틀대 위에서 미끄럼틀을 탈 수 없었어요. 왜 그럴까요? 맞아요. 평평한 면이 있어서 미끄럼틀을 탈 수 없었대요. 그래서 X. 자, 둥근 기둥 친구는 재주가 아주 많은 친구였어요. 평평한 면에 태워보기도 하고 굴려보는 활동이었는데요. 굴렸더니 굴러가는 면이 있기 때문에 미끄럼틀을 잘 탈 수 있었으니까 동그라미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과 같이 본활동을 진행해보고 활동지 안에서 어떤 친구가 구르고 구르지 못했었는지 살펴보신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각 도형들과 닮아있는 실물들을 가지고도 한번 연상해 볼 수 있는 활동으로 인식 활동을 마무리합니다. 어떻게 응용할까요? 확장 활동입니다. 이가베 친구들과 같이 미끄럼틀을 신나게 타봤었는데요. 미끄럼틀을 탄 친구들은 신나게 탈 수 있지만 상자 모양 친구는 화가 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미끄럼틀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미끄럼틀을 멋지게 만들고 구를 수 있는 친구들과 구, 구르지 못하는 친구들을 구별해보는 활동도 재미있는 활동이 될 것 같고요. 상자 모양 친구를 한번 미끄럼틀대 위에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끄럼틀을 탈 수 없었던 상자 모양 친구는 어, 너무너무 화가 나. 나는 왜 미끄럼틀을 탈 수 없지? 아이들에게 각 도형의 특징도 중요하지만 서로 돕는 사회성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상자 모양 친구가 구르기 위해서는 구를 수 있는 친구가 뒤에서 도와주는 방법이 있을 것 같네요. 자, 상자 모양 친구가 과연 재미있게 미끄럼틀을 탈 수 있을까요? 출발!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과 같이 구르지 못하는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본다면 아이들의 인성활동에도 좋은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.